안녕하세요. 아리랑티비 날씨캐스터 이지연입니다. 오늘 제가 올린 쇼츠 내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맘때가 가장 덥고 여름 휴가철 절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내용 제가 오늘 방송에서 다뤄봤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가장 더울 때 왜 찜통더위, 가마솥 더위라고 표현을 하죠. 외국에서는 그 baking oven, baking heat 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baking heat, 가마솥 더위 continues to engulf, 에워싸다, 휩싸다, 그렇죠? 휘어싸다, 뭐 이런 말입니다. 그래서 이 가마솥 더위가 계속해서 한국 대부분의 지역을 에워싸겠습니다. 그리고 shows no signs of slowing down. Slow down 하면은 완화시키다, 둔화하다, 또 easing up 이라고 쓸 수도 있는데요. 아, 이렇게 더위가 완화될 기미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럴 기미가 없습니다. It's also the peak of the summer vacation season. 그리고 또 요즘이 바로 이 여름 휴가철의 절정인데요. With major expressways, 주요 고속도로는 packed, 가득 찼어요. 주요 고속도로는 가득 찼어요. 누구로요? Vacationers. 휴가자들로 가득 찼는데요. 이 휴가자들은요, wishing to escape from the sizzling heat. 아하, 무더위로부터 escape, 도망치는 거죠. 도망치기를 희망하는 휴가자들로 주요 고속도로는 가득 차 있습니다. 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좀 간단하죠? Alright, that's all for me today. Have a wonderful rest of the day. Stay cool and I'll see you soon. Bye.